안녕하세요. 조주입니다. 조주입니다. 오늘은 비빔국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약간 이상할 수 있지만 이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또 핸드폰 카메라가 또 끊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1, 2, 3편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할 것 같습니다. 이해 부탁드립니다. 먼저 준비물은 검은색, 하양색, 노란색, 초록색 아이클레이와 황토색, 약간 연노랑, 이거는 permanent yellow dip 색깔인데요. 이거랑 저번에 빵으로 써가지고 황토색 이렇게 두 개 준비해주시고 물감, 그다음에 물풀과 빨간색 레드 물감 준비해주시고요. 이런 이쑤시개 같은 거 준비해주시고 천사점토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용도는요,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접시를 만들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로 면을 만들고 둘 섞어서 계란을 만들고 얘랑 얘가 오이를 만들고 얘네 둘이 합쳐서 깨를 만들고 얘랑 얘랑 합쳐서 국물을 만들 거예요. <laughs> 어지럽죠? 어쨌든 만드는 과정을 2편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